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알차고 유익한 의학정보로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마른 비만이 더 건강에 나쁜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을 찾는 분 가운데는 상당수 인바디 검사를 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가 인바디 검사라는 검사실의 일부 모습이죠. 자, 저 바로 뒤에 인바디 검사기가 있습니다. 인바디 검사는 체성분, 신체 여러 구성 요소들의 비율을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모두 비엠아이, 즉 체질량 지수에 대해서 알고 계실 텐데요. 비엠아이는 키와 몸무게를 계산해 자신의 과체중, 비만 여부를 알아보는 측정법입니다. 비엠아이는 자신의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이죠. 가령 몸무게가 오십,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이 백육십 센티미터를 미터로 환산하면 일 점 육이 되겠죠. 자, 오십 나누기 일 점 육, 거기다 또 일 점 육을 나누게 됩니다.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십구 점 오삼이라는 비엠아이 결과, 체질량 지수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옆에 보시는 표를 통해 이 수치를 대입해보면 정상 구간에 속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엠아이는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되는 결과입니다. 정확한 신체 구성을 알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이죠. 가령 체중은 정상이나 체지방이 많은 마른 비만이나 체중은 많이 나가지만 근육량이 많은 건뚱, 건강한 뚱뚱함 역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다 정확한 신체 구성 측정, 체성분 검사를 위해서는 인바디 검사가 꼭 필요합니다. 인바디 검사를 통해 체내 체지방, 근육량, 체수분 각각의 사이즈까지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같은 체중을 가진 사람들이라도 체지방 비율이나 뼈, 장기 등의 무게 등은 각기 다를 수 있는데 또 체중이 다소 나가더라도 근육이 많은 사람들에 비해 체중이 적게 나가지만 근육이 부족한 경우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겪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다이어트를 한다고 했을 때에도 근육이 많은 사람은 유산소 운동 위주로 운동하고 근육이 부족한 사람은 근육 운동을 충분히 병행해야 효과적으로 다이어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병원을 찾은 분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의외로 자신의 체중만 신경 쓰고 맹신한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신이 오십 킬로그램이니 건강에 문제가 없다.
자신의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이니 건강이 많이 걱정된다는 분들이 많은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상기시키는 점은 체중보다 중요한 것은 신체를 구성하는 체지방, 근육량이 얼마나 되는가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대 혹은 육십 킬로그램 이하이니 상대적으로 건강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가운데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겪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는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 남짓인데 인슐린 저항성, 지방간, 고지혈증 등의 대사증후군 이상이 나타나고 혈액검사에서 만성염증 소견이 보이는 분들도 상당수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의 인바디 검사를 해보면 대개 근육은 많이 부족한 반면 상대적으로 체지방은 많은 마른 비만일 때가 많습니다. 체중이 정상이죠. 특히 근육량이 크게 미달하는 근육 부족, 근육 결핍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비만 여부를 측정할 때나 건강 상태를 이해할 때는 항상 근육과 체지방의 비율을 함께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른 비만은 근육이 많이 부족하고 상대적으로 체지방률은 높기 때문에 이중고, 이중의 부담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에서 근육은 대단히 중요한 신체기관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뼈와 함께 신체를 지탱하는 기둥에 해당합니다. 또 심장과 함께 피를 순환시키는 펌프와 같은 역할을 하고 면역력을 지키는 신체기관입니다. 근육이 부족하면 낙상사고로 인한 골절이 발생하기도 쉽고 척추와 관절 관련 질환에 걸리거나 심한 관절통, 근육통에 시달리기 쉽습니다. 또 각종 대사질환, 당뇨 등과 같은 성인병에 노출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 장딴지 근육이 중요합니다. 몸 근육의 최대 오십 퍼센트가 허벅지 근육에 모여 있습니다. 허벅지, 장딴지 근육이 줄어들게 되면 몸 안에 에너지를 쓰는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남아도는 에너지가 지방으로 쌓이기 쉽습니다. 근육이 부족해지면 금세 마른 비만이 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몸으로 들어온 에너지, 혈당을 얼른 소비해야 하는데 근육이 부족하면 혈당이 혈액 속을 떠돌아다니며 당뇨병까지 일으키는 것입니다. 또 근육은 체내의 염증을 완화시켜 항염작용을 합니다. 우선 규칙적인 운동은 염증을 줄여줍니다. 아직 근육 섬유가 염증을 줄여주는 기전을 명확하게 밝히지는 못했습니다만, 하지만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근육 섬유와 지방세포 및 면역세포와 같은 근육 조직의 다른 세포 사이의 분자 혼선에 의해 염증이 줄어들 것이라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즉 근육량이 많을수록 염증이 생기는 것도 막아주고 이미 생긴 염증을 줄이는 효과도 크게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마른 비만인 사람이 다른 사람에 비해 사망률까지 높다는 사실인데요. 저체중인 사람은 심혈관 질환 사망률은 정상 체중보다 삼십사 퍼센트, 암 사망률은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지만 과체중이나 비만한 사람은 정상 체중일 때와 의미 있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연구팀은 근래에 비만하면 건강을 해친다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들이 건강에 신경을 쓴 반면 상대적으로 저체중인 사람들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등한시한 결과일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비만과 사망률, 체중이 사망률에 미치는 영향과는 조금 상이한 결과가 나타냈지만 하나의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 이것이 모든 것을 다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주는 중요한 표현은 연구팀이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저체중의 사망률이 높은 이유가 영양 부족, 근육량 감소 등 건강을 유지하기에 필수적인 요소가 부족해졌기 때문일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체중만 신경 쓰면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진행할 경우 체지방이 줄어드는 것보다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경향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른 비만의 특징 외에도 몇 가지 공통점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은 제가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몇 가지 주요한 특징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첫째, 마른 비만인 사람들에게서는 소화불량이 잘 생깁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소화가 잘 안되는 단백질 음식 섭취를 꺼리거나 부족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화가 잘 안되니 더욱 영양이 불균형해지고 특히 단백질 섭취가 모자라 근육 생성에 근본적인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격이 예민하고 스트레스가 많다는 점입니다. 우리 뇌와 위는 서로 밀접한 상관성이 있습니다. 뇌가 복잡해지면 위장도 멈추게 됩니다. 당연히 소화가 안 되고 영양 불균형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또 스트레스가 많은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고 수면의 질까지 떨어뜨립니다. 또 각종 스트레스 해소에 호르몬이 많이 사용되다 보니 항상 호르몬이 부족하고 소화효소도 부족합니다. 이런 여러 원인들이 결합해 지방은 늘고 근육은 줄어드는 경향이 심해지는 것입니다. 셋째, 성장 호르몬 수치가 떨어진다는 점인데요. 성장 호르몬은 근육을 만들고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중년 이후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호르몬이죠. 특히 성장 호르몬은 섭취한 지방을 전신으로 고루 분배하는 역할도 담당합니다. 따라서 성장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지방이 온몸에 골고루 퍼지지 못해 팔다리는 가늘고 배나 엉덩이는 불뚝한 거미 원숭이형 체형이 되기 쉽습니다. 넷째는 근력 운동을 잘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쩌면 이런 모든 결과가 생긴 가장 큰 원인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네요.
물론 운동 자체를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운동을 하더라도 운동 구성이나 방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먼저 유산소 운동에 너무 신경 쓴 나머지 근력 운동을 등한시하는 특징이 자주 나타납니다. 그런데 근육이 부족한 사람에서 유산소 운동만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근육이 빠지는 결과까지 초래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 해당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상황에 맞는 근력 운동을 반드시 실천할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매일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근력 운동을 해주면 좋습니다. 근력 운동 후에는 반드시 휴-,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잘 쉬어야 하는 이유는 쉬는 동안 근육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또 근력 운동이 끝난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 보충제, 단백질 음식을 먹으면 근육이 더 잘 생성되니 가급적 이런 식사규칙을 따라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식사할 때마다 단백질은 하루 섭취 권장량 이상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근력 운동을 할 때는 견과류를 주기적으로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에는 비타민 이와 같은 다른 음식에 섭취하기 어려운 영양소가 많고 콜라겐 생성, 골격 생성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운동으로 생긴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리고 만약 소화기능이 떨어져 단백질 음식에 잘 손이 가지 않는다면 보조적으로 소화효소가 풍부한 각종 발효 음식, 과채류를 섭취해 소화기능을 돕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마른 비만이 건강에 더 위험한 이유, 그리고 마른 비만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몇 가지 특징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그 해결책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의 체중보다는 자신의 체성분에 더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도 배웠습니다. 점점 부족해지는 근육은 근육운동, 단백질 섭취를 통해 더 늘리고 점점 늘어나는 체지방을 건강한 식습관과 스트레스, 수면 관리를 통해서 줄이면서 건강한 몸을 만들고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체형을 유지할 수 있기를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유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티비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